믿음의 불을 다시 붙일 시간입니다. 내 영혼을 깨울 그 찬양으로 주님께 나아갑시다. 할렐루야!
걱정은 저 멀리 흩어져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 다시 깨어나네. 잊고 있던 꿈이 살아나 낮은
모태신앙이지만 고등학교 일 학년이 되기 전까지는 사실 신앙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당시 수련회 마지막 날 무릎 꿇고 기도하는 중에 옆에 있던 누나가 조용히 눈물을 흘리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응? 왜 울지? 라는 의문과 함께 그 순간 저도 모르게 마음이 뜨거워졌고 그 감정을 계기로 하나님은 정말 계신 걸까? 어, 나도 한번 만나보고 싶다. 나도 하나님을 알고 싶다라는 생각이 처음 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음에 자리 잡았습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시절 저는 친구들과의 관계로 인해 큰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친구들에게서 받은 상처, 자존감의 하락, 그리고 끊임없는 불안 속에서 하나님 앞에서만큼은 있는 그대로의 제 마음을 표현할 수 있었고 그 과정을 통해 신앙의 깊이가 조금씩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일 년이 흐르는 동안 저는 이전보다 다른 시선으로 일상과 사람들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남들과 비교하며 낙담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신다는 믿음, 그 믿음 속에서 조금씩 회복의 여정을 걸어갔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면서 저는 교회 안에서 형 누나들과 교제를 통해 신앙이 어떻게 자라는지 배웠고 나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싶다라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고통과 연약함의 시간조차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단단하게 하시기 위한 과정으로 사용하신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처음 수련회에 참여했던 일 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조금씩 변화되어가는 제 모습을 돌아보며 모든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불은 꺼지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타오르는 믿음으로 주님 앞에 달려갑시다. 아멘!